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 지금 촬영 이제 시작했어요. 오늘 좀 늦은 오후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일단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5 시리즈고요. 528i 차량이에요. 휘발유 모델이고 배기량은 3000cc예요. 3000cc고 528i 세단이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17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아, 주행거리는 조금 많은 편이네요.
뭐, 예, 지금 이건 제가 용인 가서 매입을 해온 차인데, 예, 그분이, 그 차주분이 이제, 그 무역회사
아, 용인에서요? 예. 예.
대표님이신데, 댁이 부천이에요.
예. 아, 예, 부천 사시는구나.
예, 부천에서 용인까지 이제 출퇴근하다 보니까, 거리가 좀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주행거리는 좀 있는데, 다만 이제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차 관리며 뭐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소홀하지 않고 꾸준한 이제 관리를 많이 잘 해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좋게 좋은 금액에 이제 저한테 판매를 해주셨는데,
네네. 자, 그러면 팀장님, 그 용인에서부터 이거 이제 차를 직접 가져오신 거잖아요.
네, 네네,
오시면서 뭐 딱히 이상한 점이나 그런 건 없었나요?
탁송기사가 갖고 왔는데, <laughs> 네, 근데 이제 갖고 와서 저는 항상 매입을 해오면 운행을 항상 해봐요.
아, 그렇구나. <laughs> 직접 가져오신 줄 알고. 네네. 네.
기본적으로 고속주행이며 상품화 작업하기 전에 운행을 항상 해보는 편이라 제가 확인한 바로도 이상 없었고요.
네.
탁송기사분들도 이상하면 바로 전화 오십니다. 자기가 그랬다고 그럴까봐 <laughs> 얼른 전화 오세요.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안심하고 운행하셔도 되고요.
네네.
이 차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미친 가격이죠.
얼마나 미쳤습니까?
1390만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1390만 원이요.
네네.
그럼, 네.
지금은 그냥 제 얘기하면요, 요즘에 BMW로 욕심부리면 안 돼요. <laughs> 예, 그만큼 이제 요즘에 사실 이슈거리가 되고 화제가 되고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이 차량은 뭐 리콜 대상은 아닙니다.
아, 네. <laughs> 네.
휘발유 모델은 리콜 대상은 아니시고요. 지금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가격을 제가 파격 인하해서 팔고 있어요.
잠깐 얼마라고 하셨죠? 까먹었어요.
1390만 원입니다.
1390만 원.
네,
거기서도 네고가 가능해요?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저야 뭐 항상 열려 있죠 뭐.
<laughs> 아, 그렇죠.
그 얘기하면 뭐야, 입 아프지.
<laughs>
너 자꾸 물어본 거 자꾸 또.
아. <laughs>
뭐 저희가 선별하는 차들 가장 사실 소모품 중에서 제일 비싼 게 타이어잖아요. 타이어 4짝 깔면은 그냥 100만 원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니까 타이어 상태나 이런 것들을 가장 먼저 선별을 해서 저희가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네. 네네. 손가락 끼워주세요.
아니다, 70%.
70% 정도.
70% 남아있어요. 솔직하게 해야 되잖아요.
네네.
70% 남아있고요.
네.
외관은 어차피 뭐 마찬가지 상품화 다 돼 있어요. 외관은 특별히 설명 안 드릴게요.
네.
뒷타이어 얘는 좀 더 닳았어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후륜구동 방식이다 보니까 마모도가 뒤쪽이 아무래도 또 심하겠죠.
네.
요거는 지금 40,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50% 정도.
예, 올해 정도는 타시다가 뭐 이제 내년 정도, 내년 뭐 중순 넘어가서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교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장마철 정도. 네.
물론 이제 운행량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장마철 오기 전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쭉. 그렇죠. 돈 들여서 나쁠 거 없어. 자, 이제 뭐 엔진룸 이제 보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사실 가지고 오면 엔진룸도 기본적인 세척은 합니다. 기본적인 뭐 세척이라기보다 기본적인 점검하면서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면 세척을 하게 되는데, 이 차량은 특별히 그렇게 한 부분이 없어요. 제가 매입하러 갔을 때, 매입하러 가서 엔진룸을 열어봤을 때 느낌도 이 느낌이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차주분이 운행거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인이 더 불안하잖아, 운행거리가 많으면.
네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차량이 고장나서 만약에 차를 갑자기 이렇게 맡기게 되면 일을 못 하시는 거예요.
네. 또 그것 때문에 시간 소요도 있고. 아, 그렇죠.
이게 비즈니스맨들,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네네. 관리가 그만큼 중요하죠.
차 관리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기본적인 점검을 잘해야 차가 오래 탈 수 있는 거고, 예, 큰 이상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엔진룸까지 좀 따로 뭐 이렇게 청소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네, 네,
저도 잘 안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진짜 관리가 잘 됐구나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그럴 수 있고, 또 아니면은 카센터 같은데 이제 경정비 엔진오일이나 뭐 이런 것들 교환하러 가셨을 때 센터에서 또 한번 뭐 이제 한 번씩 청소를 해주니까, 예, 뭐 이분이 맨날 뭐 엔진룸 열어서 닦았겠어요.
네네. 네. 그쵸. 예. 두 번, 세 번 점검해갖고 나쁠 거 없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진 않았겠죠.
그냥 뭐, 예, 그 정도로 이제 센터나 이런 부분을 자주 자주 방문하셔서 내 차에 대한 상태를 점검을 잘 하셨다는 얘기죠.
아, 그것만 해도 훌륭하죠.
예, 예, 예. 그리고 엔진 한번 뭐 손 대보죠 뭐. 아우, 뜨거워. 아, 당연히 뭐 엔진이 뜨겁지 그러면 차가워요?
뜨거운 게 좋은 건가요? 아, 뜨거워. 아, 그렇죠.
<laughs> 엔진 진동이나 여러 가지 뭐 소리면에서는 뭐 이상이 있는 부분은 전혀 발견되지 않고요.
네. 네.
굉장히 부드러워요. 가솔린 엔진이잖아요. 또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우리가 지금 며칠 디젤 차들 많이 찍었는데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맞아요. 네.
<laughs> 예, 엔진 소리가 우리 달봉 PD가 봐도 좀 색다르죠?
색달라요. 네. 아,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굉장히 지금 부드러운 상태예요.
네.
엔진룸은 뭐 여기까지 볼게요. 더 볼 것도 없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띄었을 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하나도 없습니까?
예, 완전 그냥 무사고. 그냥 뭐 더 없어. 그냥 무사고야.
알겠습니다.
거기에 미세누유 딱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뭐 주행거리가 17만이다 보니까 미세누유 하나 정도는 당연히 없어도 이상한 거죠.
미세누유 있고 애교로 봐줄 수 있다.
예, 미세누유는 뭐 전자에도 설명드렸지만 더 설명 안 드릴게요.
네. 네네.
그냥 타시면 됩니다.
입 아파요.
예,
그러니까 얼른 타 보시죠, 이제.
실내 한번 보시죠.
지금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자, 이제 실내 탑승을 했어요.
네네.
탑승을 했는데 어때요?
네. 일단 뭐 소음도 소음이지만 이 기본적으로 외부의 뭐 차 소리든 지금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소리 차단이 다른 차들과는 조금 더 좀 많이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예. 그냥 주옥 같은 멘트 팍팍 나오네요, 오늘.
주옥같네요.
발음 잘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발음을 잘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주옥 같다고.
주옥, 주옥.
그거 저기 하면 안 돼.
네, 네, 네,
큰일 나요. 자, 일단은 뭐 528i 세단, 뭐 사실 지금 뭐 BMW 뭐 의도치 않게 그런 말들이 많은데
네네.
독일의 명 브랜드예요. 1, 2위를 다투는 브랜드예요.
아, 그럼요.
브랜드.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가뜩이나 이제 이 528, 이 11년식, 지금 이게 11년식의 차량이거든요.
네네,
11년식의 이제 주행거리 17만 타차인데
네네.
사실 이 모델이 굉장한 인기가 있었어요.
아, 그럼요.
예, 아실 거예요.
네, 저도 알고 있죠.
BMW 아시는 분들, 뭐 수입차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이 528i 차량, 520d 차량 항상 생각하고 계셨을 거예요. 염두에 두셨고.
지금 주변 도로에서도 흔하게 볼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요.
그만큼 많이 팔렸다는 거고.
가장 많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참고로 리콜 대상이 아니에요.
네.
예, 가솔린 차량 리콜 대상 아니시고.
아까도 말씀해 주셨고, 그 팀장님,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촬영 나오면서 인터넷 뉴스를 잠깐 보다 왔어요.
예. 네. 네. 예, 예.
근데 이 10월 달에, 지금 11월이잖아요.
네.
10월 달에 판매된 수입차 순위를 보니까 1위가 벤츠.
네. 예.
원래는 BMW가 1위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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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이 화재 터지기 전에.
예.
근데 BMW가 어느새 또 2위까지 올라왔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브랜드고요. 이 브랜드의 힘이에요.
그렇죠.
브랜드의 힘이고 그만큼 뭐 지금 주춤하고는 있었지만 그만큼 또 명차라는 걸 아세요.
네네. 아, 그럼요.
고객님들은 다 아시고.
그리고 이게 BMW 요번에 이제 뭐 사건이 터지긴 했지만 이 수습하는 과정 절차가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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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즘에 레인지로버도 말이 엄청나게 많아요.
네. 아, 말 많죠. 네네.
뭐 센터페시아에 뭐 내비게이션도 작동이 안 되고 후방 카메라도 오류가 있고 이런 엔터테인먼트적인 기능이 굉장히 지금 오류들이 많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제가 레인지로버를 지금 제가 뭐 그렇게 막 그걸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그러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고객님들 불만이 엄청나요.
아, 그럼요. 네.
근데 솔직히 이 BMW사 측에서는 상대적으로 대처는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제가 이제 뭐 네고도 좀 해드리기도 하겠지만 1,500도 안 되는 금액에 그런 비용을 들이셔서 이런 차를 또 한번 언제쯤 한번 타보겠어요. 요즘에 이제 아무래도 여파가 있다 보니까 BMW 가지고 계신 차주분들이 가격을 좀 내리긴 하셨지만, 저는 지금 거기에서 저는 이제 유튜브 촬영 막 시작했잖아요.
아, 맞아요. 네네.
사실 지금 제가 갖고 나오는 뭐 물론 다른 차량들도 어느 정도의 그 영향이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벤트성인 것 같아요. 좀 싸게 팔아보려고.
그러니까 진짜 평소에 조금 BMW 관심 가졌던 분들이라면 이 기회에 조금 저렴하게 한 번쯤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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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우리 달봉이가 그냥 이제 풍어를 읊네. 기본적인 틀을 좀 설명을 드리면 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네.
보이는 그대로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보이는 게 팀장님 닮았다.
예, 보이는 게 다예요. 보이는 게 다고.
아, 이건 상당히 또 옵션이 또 좀 정갈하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죠. 이 당시에 이 차를 딱 탔는데 이 느낌이다.
디플하게끔 있을 건 다 있는데. 네네. 네.
놀랬죠, 사람들.
우와! 막 이러면서 막.
예, 야, 역시, 응?
우와!
야, 이거야, 어? 막 이러면서 뭐 그랬던 차량이에요.
네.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이제 전 차주분 장착해서 타셨었고요. 멀티미디어 여기서 센터페시아에서 모든 걸 다, 예, 내비게이션도 조작할 수 있고 뭐 다 설정하실 수 있는 거예요.
조작도 한 번씩.
그리고 예, 네, 네, 네,
네, 팀장님 저 이거 동그랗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BMW 때문에 처음 알게 됐어요.
예, 예,
이런 게 원래 그 돌려갖고 조정한다는 게 저한테 되게 좀 색다르게 다가왔었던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 그래서 <laughs>
아, 뻘쭘하네. 일단 한 번씩 꼭.
자, 일단은 뭐 실내 상태도요. 뒤에도 한번 찍어봐 주세요.
네.
이제 지금 뭐 우리가 이제 요즘 갖고 나온 게 있는데 천정이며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BMW는 또 특히 이 시트 가죽의 이 맛이 진짜 그 있어요. 그 향기도 있고 특유의 그 지금 요 차는 조금 덜한데 BMW는 실내에서 그 가죽 냄새 느껴지는 그 가죽 냄새가 또 있습니다.
네. 아, 이게 팀장님, 이게 인공 가죽인가요?
예.
가죽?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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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무슨 말씀을?
네, 제가 몰라서.
천연 가죽이죠, 당연히.
천연 가죽이에요?
아, 차 클래스가 있는데 무슨 그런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저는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뭘 몰라 알면서도 자꾸 물어보고, 알면서 자꾸 물어보고 사람 자꾸 짜증나게 할래? 진짜? 자, 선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예, 아우 지금 좀 더워.
알겠습니다. 아, 좀 더웠는데 이렇게 일단 뭐 작동은 선루프는 잘 되고 있네요.
예, 작동 잘 되고요.
미세먼지 겁나 들어오고.
예, 뭐 제가 여타 뭐 어떤 뭐 지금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게요. 보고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천장이 잘 들어.
예, 뭐 예.
뭐야 방금? 아, 이거 이제 기아 바꾸시는 거구나.
제가 드라이빙을 다 해봤지만 지금 17만 킬로의 컨디션은 절대 아닙니다.
네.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고요.
네.
미션도 뭐 튀는 거 하나 없고요.
네.
단지 이제 하부는 뭐 아무래도 운행을 많이 한 차량이잖아요.
네. 네.
세차가 진하나요?
아하.
예, 예, 그렇죠.
그거 한번 띄워보시면 뭐 아시겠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오셔서 차주분들이 직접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 후미 쪽으로 왔어요. 후미 쪽으로 와서 뭐 저야 트렁크는 확인하잖아요. 왜 이렇게나 트렁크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네.
일단 한번 볼게요. 네, 뭐 친절한 목베개. 이게 지금 보니까 차에 깔아놨던 장판인데, 예, 이거는 뭐 사용하시는 분이 사용하시던 분이 사용을 하셨던 거 <laughs> 사용을 하시던 분이 사용을, 예, 당연히, 예, 예, 이제 좀 그러니까 그만큼 아꼈다는 거예요.
아. 아하. 짐칸을 조금 깔끔히 쓰시려고.
바닥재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건데, 오셔서 이거는 뭐 필요 없는 분들은 제가 빼서 버리면 되니까, 예, 이거는 뭐 이런 게 왜 있냐 뭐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쓰레기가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죠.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은 없고, 네, 넓어요.
넓어요. 일단.
트렁크 일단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깊고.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 528i 차량을 좀 소개시켜 드렸어요.
네.
11년식에 17만 킬로.
11년식 17만 킬로.
예, 사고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 딱, 예, 미세누유 딱 하나 있는 거.
전혀. 네. 그건 사고가 아니잖아요, 어차피.
1인, 예?
그건 미세누유는 사고가 아니잖아요.
사고, 왜 사고? 미세누유가 왜 사고야?
그렇죠?
전혀 상관없는 부분.
네네.
세월의, 뭐라 그랬지?
흔적이요.
지난번에. 그래, 세월의 흔적.
네, 노래도 있어요.
예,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착한 금액. 얼마라 그랬지 내가 아까?
1390만 원이요.
예, 1390만 원. 물론 이 금액이 다는 아닙니다.
오.
자, 오늘 첫 차량이고 이제 차 한두 대 더 찍어야죠.
네.
우리 이 기왕 카메라 들고 나온 거 찍어야지. 마이크도 샀는데.
그럼요.
일단 대표님 감사해요. <laughs>
<laughs> 아, 이런 센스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BMW 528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Here with me.